안녕하십니까. WWE 전문 유튜버 뚱이와 살펴보는 오늘자 오월 이십오일 WWE 뉴스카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트레이드 관련 소식입니다. 자, 지난주 스맥다운 티비쇼 도중에 에이제이 스타일스가 트레이드 된다는 소식이 전달이 된 바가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 국내 팬들과는 사실 크게 뭐 관련 없지만, 어, 그 당시 스맥다운 티비쇼를 보고 있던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약간 논란이 되는 순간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당시 마이클 콜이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트레이드 소식을 발표할 때 약간 오디오 음질이 좀 이상하게 들리는 그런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따로 녹음된 파일이 전송돼서 그렇다고 하는데, 링사이드 뉴스의 최신 단독 보도를 보면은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트레이드 결정은 사실 스맥다운 사전 녹화 이후에 내려진 결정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난주 스맥다운, 어, 보셨는데 사실 그 당시 스맥다운은 이 주 전에 미리 녹화가 된 분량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주 전에 녹화하기 전까지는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트레이드가 결정되지 않았었고, 그 이후에 결정됐기 때문에 WWE 입장에서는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트레이드 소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집에서 쉬고 있던 마이클 콜에게 별도의 녹음을 해라, 아, 이렇게 지시를 내릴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소식의 핵심적인 내용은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트레이드 계획은 원래 없었는데 이 주 전에 녹화를 한 후에 갑자기 결정됐고, 그래서 마이클 콜이 녹음을 해서 따로 파일을 보냈기 때문에 현지 팬들이 들을 때는 예, 좀 파일의 그런 음질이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밖에 없었다. 아, 요런, 어, 그런 소식이기 때문에 에이제이 스타일스의 트레이드가 갑자기 결정된 것이다. 아, 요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헐크 호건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레슬링 뉴스의 폴 데이비스가 단독으로 남긴 소식에 따르면은 원래 이번 연도 레슬매니아에서 헐크 호건이 상당히 큰 역할을 맡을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소식은 다른 매체에서도 여러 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구체적인 내용, 헐크 호건이 어떤 큰 역할을 맡기로 했는가, 그 역할은 바로 앙드레 더 자이언트 메모리얼 배틀로얄에서 헐크 호건이 우승할 예정이었다는 것입니다. 아, 만약에 원래대로 진행됐으면은, 어, 배틀로얄에서 우승하는, 어, 우승하는 사람은 헐크 호건이 됐겠죠. WWE 측 계획은, 어, 마지막까지 헐크 호건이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마지막에 한두 명만 제거하고 우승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 목적 자체는 헐크 호건이 원래 명예전당에 헌액될 예정이었고 또 템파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템파 지역의 팬들로부터 엄청난 환호성을 받는 그런 그림을 노렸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거나 뭐 다들, 어, 아시다시피 코로나 관련된 상황들 때문에 레슬매니아가 원래대로 계획대로 진행될 수 없었고 결국 헐크 호건의 배틀로얄 우승 계획도 물거품이 됐던 것이죠. 자, 다음 소식은, 어, 고 셰드 게스퍼드의 좀, 어, 기부, 어, 모금운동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이제, 어, 셰드 게스퍼드의 지금 가족을 돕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모금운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목표 금액이 달성됐다는 소식이 아까 올라왔었는데, 자, 지금 목표 금액은 이제 십만 달러, 어, 이제 한화로 이, 일억 이천삼백만 원인데, 어떤 한 사람이 혼자 사만 달러를 혼자 기부했다고 합니다. 어, 당연히 이 사람은 지금 정체가 공개되지 않아서 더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그 사만 달러를 혼자 기부한 사람이 그냥 별다른 말 없이 씨티씨 알아이피라는 알파벳만 적어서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전체적인 흐름이 존 시나 쪽으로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 기부 소식이 알려진 이후에 존 시나의 인스타그램 사진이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존 시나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을 보면은 과거 제이비엘과 대립을 할 당시에 크라임 타임과 함께 연합을 했던 그 당시 그 사진을 올린 것인데, 어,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아, 그 당시 제이비엘과 대립을 하면서 존 시나가 크라임 타임 두 멤버와 함께 연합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씨티씨, 아, 크라임 타임, 시네이션, 아, 이렇게 뭔가 연합 체계에, 어, 별도의 이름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 씨티씨라는 단어를 쓴 사람이 존 시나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사만 달러를 혼자 기부한 사람이 존 시나가 아니냐, 아, 이렇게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존 시나는 지금 뭐 아무런 반응을 하지, 하고 있진 않지만 지금 모든 사람들은 정황상 존 시나가 사만 달러를 혼자 기부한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그런 의미에서 현재 존 시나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합니다. 자, 최근에 트리플 H가 티엠제트 스포츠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피플스 엘보우 더락의 피니셔인데 어떻게 탄생하게 됐을지 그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트리플 H가 기억하기로는 과거 애티튜드 시절 육 인 태그팀 매치를 준비하다가 언더테이커를 어떻게 웃길까, 아, 요거를 고민하다가 피플스 엘보우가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 사실 그 당시에 언더테이커의 캐릭터가 워낙 무게감이 있고 언더테이커가 좀 캐릭터를 소화하면서 잘 안 웃다 보니까 언더테이커의 캐릭터를 파괴하자, 좀 이런 좀 장난을 어, 주변에서 많이 쳤다고 하는데, 그 장난을 치다가 더락이 People's Elbow로 만들게 됐고, 좀 요란하게 어, 좀 오도방정을 떨면서 엘보를 하면 언더테이커가 웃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어, 그런 기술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거나 경기에 들어가서 더락이 언더테이커 앞에서 People's Elbow를 시전했는데 언더테이커는 웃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어쨌거나 트리플 H가 말하기로는 어, 본인들이 언더테이커의 좀 캐릭터를 파괴해서 좀 망신을 주려고 했었는데 그거는 실패했지만 본의 아니게 더락에게 인생 피니셔가 생겼기 때문에 더락에게는 잘된 일이 아니겠느냐, 또 이렇게 농담 짓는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자, 계속해서 언더테이커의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어, 제가 매주 월요일마다 언더테이커 소식을 꼭 전해드리게 되는데, 언더테이커의 또 다큐멘터리가 또 방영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 삼 부, 어, 삼 부가 방영됐는데, 삼 부에서는 언더테이커의 어, 이제 상대였죠. 십 년 전 레슬매니아 상대였던 숀 마이클스를 돌아보는 상황이 있었는데, 사실 그 당시에 숀 마이클스는 어, 은퇴 경기를 가졌습니다. 숀 마이클스의 은퇴 경기를 되짚어보면서 언더테이커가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어, 여기에서도 좀 고백을 하는 순간이 있었다고 하는데, 어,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숀 마이클스의 은퇴 경기를 상대하면서 어, 물론 숀 마이클스가 상당히 경기를 잘한 것도 있지만 언더테이커가 느끼기에는 숀 마이클스의 은퇴 과정이 너무나도 깔끔했다. 그래서 좀 질투했다. 좀 시샘했다. 아, 좀 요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언더테이커 본인도 숀 마이클스처럼 깔끔한 그리고 명확, 명확한 아, 이런 은퇴 순간을 맞이하고 싶다라고 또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거나 언더테이커의 속마음이 이번 어, 다큐멘터리 삼 부에서 드러났기 때문에 지금 여론에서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사실 앞에까지는 언더테이커의 이 다큐멘터리가 은퇴를 의미하는 것인지 도대체 뭘 어, 얘기하고 싶은 건지 정확하게 알 수 없었는데, 이번 삼 부 내용 안에서 언더테이커가 숀 마이클스의 은퇴 이야기를 하다가 어, 본인이 원하는 은퇴 순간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지금 언더테이커의 속마음은 어, 좀 본인도 숀 마이클스와 비슷한 그런 깔끔한 은퇴를 좀 맞이하고 싶은 게 아니겠느냐, 좀 요렇게 의, 의견이 어, 모아지고 있고, 어, 점점 여론에서도 언더테이커의 지금 이 다큐멘터리가 끝난 뒤에는 언더테이커가 좀 은퇴 경기를 가지지 않을까, 또 이렇게 어, 또 명확하게 조금 더 분석을 해놓는 그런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언더테이커의 어, 이 어, 다큐멘터리 소식과 함께 언더테이커의 미래를 끝까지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드루 맥킨타이어가 비티스포츠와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과거 레슬매니아 이십육 pay-per-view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까 숀 마이클스와 언더테이커가 어, 맞대결을 펼친 그 레슬매니아이기도 한데, 드루 맥킨타이어가 말한 바에 따르면은 원래 언더테이커의 레슬매니아 이십육 대결 상대가 나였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빈스 맥맨이 드루 맥킨타이어에 대한 푸시를 멈출 생각이 없었고, 좋은 경험, 한번 레슬매니아에서 언더테이커랑 한번 싸워봐라, 아, 이런 의미에서 어, 드루 맥킨타이어를 레슬매니아에서 언더테이커와 경기를 하도록 원래 계획을 짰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안타깝게도 드루 맥킨타이어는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언더테이커라는 거물급 슈퍼스타와 레슬매니아에서 맞붙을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레슬매니아 이십육이 찾아오기 전에 드루 맥킨타이어와 언더테이커의 대립은 끝이 나게 됐습니다. 어, 드루 맥킨타이어는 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차라리 어, 내가 언더테이커와 경기를 하지 않은 게 차라리 낫다. 어, 차라리 숀 마이클스와 언더테이커의 경기가 벌어진 게 훨씬 낫다. 아, 또 이야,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사실 작년에 어, 익스트림 룰즈에서 어, 태그팀 경기지만 어, 드루 맥킨타이어가 언더테이커와 경기를 하는 일도 벌어졌었는데 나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한다. 아, 또 이런 이야기까지 덧붙였다고 합니다. 자, 다음 소식은 베키 린치의 인터뷰 내용인데, 최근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와 인터뷰를 진행한 베키 린치가 아스카를 향한 존경의 뜻을 내비쳤다고 합니다. 자, 베키 린치가 어, 본인의 로 Women's Championship을 아스카에게 내주는 어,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 근데 베키 린치가 말한 바에 따르면은 어, 이거는 내가 원해서 어, 그렇게 한 것이라고 하는데 아스카가 이 타이틀을 넘겨받을 자격이 있다, 아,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베키 린치가 이제 십이월 달에 엄마가 될 예정인데 사실 어, 아스카가 대단한 슈퍼스타라는 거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베키 린치도 당연히 알고 있는데 베키 린치가 막상 임신을 하고 보니까 아스카가 더 대단해 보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뭔고 하니 어, 사실 그 전까지는 그냥 동료로서 괜찮았는데 지금은 아스카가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 정말 대단하다. 정말 이 사람 존경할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좀, 좀 새삼, 어, 뭔가 느끼는 게 있었다고 하는데, 아스카는 가정도 있고 그리고 일도 열심히 하죠. 더군다나, 어, 개별적으로, 어, 본인이 유튜브 채널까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베키 린치 입장에서는 아스카는 일종의 사기캐처럼, 어, 보이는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아스카가 현재 가장 열심히 일하는 엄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치켜 세우면서 아스카가 본인의 타이틀을 넘겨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베키 린치가 자리를 비운 와중에 그 자리를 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맨디 로즈가 고릴라 포지션 팟캐스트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현재 베키 린치의 빈자리, 그 빈자리를 노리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경쟁을 펼칠 것이다. 아, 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베키 린치는 최고의 슈퍼스타이고 그 슈퍼스타 한 자리가 지금 임시적으로 비었습니다. 이 자리를 누군가가 반드시 꿰차야 할 텐데 현재 맨디, 맨디 로즈가 이야기한 바에 따르면은, 어, 지금 본인을 포함한, 어, 다른 수많은 동료들이 베키 린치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물론, 어, 밴디, 맨디 로즈 본인도, 어, 그런 똑같은 상황일 텐데 지금 모든 여성들이 동기부여를 얻고 열심히 일할 준비가 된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자, 앞으로 맨디 로즈가 과연 베키 린치의 자리를 꿰찰 수 있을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꿰찰지 요거 한번 염두해보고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마지막 소식인데 고 쉐드, 어, 게스퍼드의 태그팀 동료였죠. 어, 제이티지의 추모글에 대한, 어, 소식인데, 어, 사실은 제가 뭐 짧게 번역을 해서 올리긴 하지만, 어, 제이티지의 지금, 어, 추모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내용이, 어, 좋다고 판단해서, 어, 제이티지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어, 장문의 추모글 글을, 어, 제가 번역을 했습니다. 어, 제가 별도의 설명은 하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 차근차근히 어, 요 글을, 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어, 지난주 스맥다운 티비쇼 시청률, 어, 까지 여러분들, 어, 자유롭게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